오늘의 학습 문제는 인물의 말을 실감나게 표현해요입니다. 자, 다음 이야기를 읽고 알맞은 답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별주부전. 용왕이 누워있고 신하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다. 어허, 이거 큰일이오. 용왕님의 병환이 나아지지 않으니 이러다가는 정말 큰일 치르겠구려. 아, 이봐요, 문어장군. 그거 가만히 좀 계시오. 정신사납소. 아, 누구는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시오. 나도 속이 타서 그러는데 나더러 어쩌란 말이오. 꽃게 대신은 쓸데없이 참견 말고 용왕님의 병환을 고칠 방법이나 생각하시구려. 아, 뭐요? 그럼 내가 놀고만 있단 말이오? 문어 장군과 꽃게 대신이 옥신각신 말다툼을 하자 주위가 시끄러워진다. 아니, 이거 보시오. 여기가 어디라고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한단 말이오. 썩 물러나시오. 모든 신하가 움찔하며 몸을 숙인다. 이때 용왕이 눈을 뜨면서 몸을 일으켜 세운다. 자, 잘 들어봤나요? 자, 1번. 인물의 말을 실감나게 표현하기에 알맞은 방법을 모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감나게 표현하기에 1번. 항상 커다란 목소리로 말한다. 항상 커다란 목소리로 말하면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죠? 자, 2번. 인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게 표현한다. 아, 그쵸. 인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게 표현을 해야겠고, 3번. 말의 높낮이와 빠르기를 생각하여 알맞게 표현한다. 저 너무 계속 말이 높아도 좋지 않고 너무 또 낮아도만 좋지 않습니다. 또 너무 빠르거나 느려도 좋지가 않아요. 적당히 빨랐다가 느렸다가 높았다가 낮았다가 해야겠죠. 자, 4번. 행동이 잘 나타나게 과장된 표정과 동작으로 표현한다. 너무 과장된 표정은 오히려 실감나게 표현하는 거를 좀 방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번. 말이 잘 들리도록 큰 소리로 말하고 되도록 동작은 작게 한다. 네, 큰 소리로 말하면은 네, 그래도 좋은 것 같은데 동작을 작게 하면은 네, 또 그렇게 좋지가 않겠죠. 자, 그러면은 몇 번 몇 번을 우리가 정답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2번, 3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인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게 말의 높낮이와 빠르기를 생각하여 알맞게 2번, 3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동작을 작게 하는 것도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당한 이제 제스처를 취하면서 어쨌든 너무 작게 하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자, 2번 별주부전에서 실감나게 표현하고 싶은 인물의 말을 찾아서 써보시오. 선생님은 왠지 상어 대신이 좀 멋있었어요. 그래서 실감나게 표현할 인물로 상어 대신을 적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표현할 인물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은 이 실감나게 표현하고 싶은 말은 어허, 이거 큰일이요. 그래서 용왕님의 병환이 나아지지 않으니 이러다가는 정말 큰일 치르겠구려. 네, 요 말을 선생님이 실감나게 표현을 해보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이제 실감나게 표현하고 싶은 말을 여기다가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3번 별주부전에 나오는 인물의 말을 실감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2번에서 적은 그 말을, 인물의 말을 한번 실감나게 말하면 되는데, 자, 선생님은 아까 상어 대신이었죠? 그래서 되게 걱정스럽다는 듯이 이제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허, 이거 큰일이오. 용왕님의 병환이 나아지지 않으니 이러다가는 정말 큰일 치르겠구려. 자, 이렇게 조금 선생님은 걱정스러움이 잘 드러나게 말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감나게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학습 문제는 인물의 말과 행동을 실감나게 표현해요입니다.